그지? 밸브를 잠궈. 그 다음에 풀어. 됐지?
네.
<clears throat> 자, 이러면 이제 얘가 내 마음대로 오르락 내리락 다 할 수 있어.
네.
<clears throat> 자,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똑같이 동작을 해주는 거야. 자, 먼저 옆에서 좀 도와줘. 자, 푸시 버튼 일 번 눌려봐. 일 번 돌리러. 자, 나. 어, 자, 그럼 on 됐잖아?
네.
on 됐는데 왜 전체가 다 on이 되지? 왜 이게 다 on이 되지? 다시 피비 투 눌려봐. 잠깐만. on 된과 동시에 다 on, on이 되네. 왜? 일. 아, 실린더 일 번이 지금 현재 나가 있어서 그런 거다. <clears throat> 지금 실린더 일 번이, 아, 지금 현재 얘가 구동이 완료되어 있어서, 그래서 지금 신호가 나가도 신호가 안 들어가는 거거든. 드라이브. 가지고 얘를 집어넣어봐, 강제로. 얘를 강제로 뒤로, 어, 드라이브 반대로 어, 눌려봐. 안 돼? 뭐, 이게 왜 신호가 나가 있는가 보지?
아무것도 없네요.
아, 지금 공압이 빠져 있어서 그렇구나. 잠깐만. 저 피비 투 눌려봐. 자, 그 상태에서 일단 얘를 뒤로 넣어야지. 음. 자, 이 상태에서 시작한다. 다시 잠그고 됐어. 그지? 자, 이 상태에서 제일 위에 올라가서 이제 여기. 자, 여기서 피비 원 눌려볼래?
그 밑에서 그거 안 끊어지는 와이 이십일.
<clears throat> 자, 눌렸다, 그지?
네.
그럼 눌리면 지금 엠 원이 켜졌지, 그지?
네.
음, 엠 원이 켜지고 실린더 일 번이 튀어나가야 되잖아, 그지?
네.
네.
그러면 엠 원이 눌려져서 실린더 원이 튀어나가게 돼 있는지 한번 보자.
그거는 근데 안 들어가는 그 신호가
on 됐지, 그지?
네.
어, 자, 그러면 공압이 하는 역할을 우리가 대신해 주는 거야. 실린더 일 번 나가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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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걸 아니고 손으로.
손으로, 손으로. 그냥, 나, 예,
공압, 어, 공압이 지금 안 들어가 있잖아. 그렇지?
예, 어,
나갔지? 자, 그러면 지금 현재 일 번이 끝나고 이 번이 들어갔어, 그지?
네.
예.
여기서, 어, 이 번. 자, 이 번이 뭐야? 이 번이 지금 모터, 가공 모터 돌리는 거 돌렸지, 그지?
네. 네.
어, 그 다음에 일 초 뒤에 얘가 on이 됐어, 그지?
네.
어, on이 돼서 엠 사 on이 됐고, 그 다음에 지금 엠 오 동작 on 돼, 돼야 되는데 엠 사 동작이 완료됐는지 기다리고 있잖아, 그지?
네.
어, 실린더 이 번이 튀어나가는 거지.
네.
실린더 이 번 나가봐. 어, 그럼 이게 넘어갔지, 그지?
네.
자, 이 초, 아, 일 초. 그 다음에 들어갔어, 그지? 자, 그 다음에 뭐야? 여기까지 됐고, 그 다음에 실린더 이 번 후퇴.
실린더 이 번, 위로.
음. 그럼 이게 들어갔지, 그지?
네.
그 다음에 실린더 삼 번 전진.
오,
어, 됐어? 어. 됐고, 그 다음에 삼 번 다시 후퇴.
실린더 삼 번.
근데 실린더 일 번이 왜 들어가는 게 없지? 실린더 일 번, 어, 들어가는 거 아까 했나? 이 실린더 일 번 들어가는 건데, 이거 그거 안 했네. 실린더 일 번 우리가 후퇴도 안 했잖아. 지금 전, 전진해서 여기서
예, 예, 들어가는 게 안 넣은 것 같은데.
아, 거기서,
이거 에스엔 사백이 아니에요.
이게 안 돼 있잖아.
아, 거기가 엠투로,
여기가 이제 C,
X, 엑스 영.
아, 엑스 영.
어, 어떻게 찾는지 알겠어?
아, 네.
이게 얘가 순차적으로 이렇게 계속 그거 되는데, 공압으로, 공압이 들어갔을 때는 이게 순차되는 이 속도가 빠르잖아.
아, 네.
그러니까 내가 멈춰볼 수 없잖아. 그러니까 공압을 빼고, 예, 공압이 하는 역할을 사람 손이 하면서 얘가 순차적으로 on, on, on이 되는지 확인하고, 왜
네. 네.
그래서 이
순차적으로 on이 안 되면 왜 on이 안 되는지 확인하면 되는 거야.
아, 네. 알겠습니다.
이게 디버깅 하는 방법이야.
네.
알겠지? 할 수 있겠어?
네네.
어, 그런 식으로 나머지도 혹시 있으면 찾으면 돼. 음, 오케이.